안녕하십니까, 오십도 사냥꾼 회원 여러분. 아, 제가 새로운 채비가 아, 나와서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이 채비는 유동 채비고 어, 가장 적합하게 사용하는 물때가 네 물에서 다섯 물 이상 사리대, 그때는 이렇게 넘실넘실 다니는 거죠. 그래서 어, 가장 이상적인 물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채비를 소개하는 이유는 어, 문어 시즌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낚시 시즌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혼자 테스트하기에는 너무나 시간이 촉박해서 회원 여러분들과 같이 어, 테스트를 했으면, 테스트를 했으면 하는 마음에 어, 소개를 합니다. 이 채비는 유동 채비로서 어, 네 물, 다섯 물 이상 사리대 아주 좋은 채비라고 생각을 하면서 이 채비의 어, 장점을 잠깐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이 채비는 음, 십이 호 양핀도래로 이렇게 결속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대부분 채비가 낚시하다가 뽕돌 이렇게 딱 걸리면 전체적으로 채비가 떨어져 나갑니다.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십이 호 양핀도래를 사용을 하였고, 자, 그 이유는 이제 딱딱 이렇게 찍고 넘어가다가 열을 넘어가잖아요. 그러다가 어느 순간 딱 걸리면 바로 십이 호 양핀도래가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어느 한쪽이든 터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때 터지면 다시 십이 호 양핀도래를 다시 이렇게 결속을 해서 뽕돌을 달아서 낚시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자, 이렇게 에기가 너펄너펄 하다가 어느 장애물에 걸리면, 예, 딱딱 걸리면 힘주어서 몇 번 이렇게 딱딱딱 당기면 에기가 바늘이 뻗어져서 나옵니다. 뻗어졌다고 가정을 하고 뻗어져서 나오면 꾹꾹 이렇게 눌러서 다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불안하신 분은 에기를 교체해서 사용을 해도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에기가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 세 개가 달려 있는데 굳이 세 개가 달려 있는 이유는 도래가, 핀도래가 세 개가 달려 있기 때문에 제가 세 개를 달았습니다. 그런 식으로 낚시를 하시면 안 되고요. 경우에 따라서 세 개를 달고, 경우에 따라서 이렇게 두 개를 사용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문어에기가 큰 게 있습니다. 발 세 개 달린 거, 그거 하나를 이렇게 달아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큰 에기 하나만 달아서 사용할 때는 더 자연스럽게 이렇게 너플너플 거리죠. 예, 그래서 이제 이 채비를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여러가지 조건이 있겠지만 회원님들이 낚시하실 때 저희 매장에 방문하시면 이 채비를 하나씩 일괄적으로 지급을 해서 같이 테스트하는 걸로 제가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용을 하시다가 불편하시면 그냥 잘라서 폐기 처분하시고, 만약에 에기를 저, 이 채비를 사용하여 문어를 한 마리 잡았다면 인증샷, 이 채비를 걸고 인증샷 하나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회원님들도 만족하시고 저도 만족하시고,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한 성적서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그때 가서 이제 모든 걸 제가 어, 종합적으로 결론을 내려서 이 채비의 가격과 여러가지 상황을 정리를 하겠죠. 여러분, 저는 오식도 사냥꾼이었고, 오식도 사냥꾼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오식도 사냥꾼은 네이버에서 검색하면 바로 매장과 밴드에 연결이 됩니다. 네이버에서 오식도 사냥꾼을 검색해 주세요. 감사합니다.